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사랑하심이 심령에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디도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디도서도 역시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와 같은 목회서신으로 분류가 됩니다. 디도라는 이름을 가진 목회자에게 바울이 이제 보낸 편지라는 것이죠. 사 절 말씀 읽어보면요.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아, 그러니까 아, 디도에게 편지하는 목회서신인데 디도가 어디서 목회를 하고 있었느냐 하면 그레데라고 하는 지중해 연안의 섬이라고 알려진 이제 그런 곳이죠. 거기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왜 편지를 썼느냐 하면요, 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목회서신과 그 이유가 비슷합니다. 그런데 차이점도 있다라는 것이죠. 완전히 똑같지는 않고요. 강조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디도서와 또 디모데 전후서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으며 또 공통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런 것을 살펴보고요. 또 디도서의 기록 배경과 과정, 그리고 중심 주제들이 무엇인지 오늘 서론 시간이니까 디도서에 관한 전반적인 주제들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생각할 거는요. 디도서와 디모데 전후서의 공통점은 무엇이고 차이점은 무엇이냐, 이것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공통점을 먼저 생각하면 디도서와 디모데 전후서의 공통점은 이제 둘 다 목회서신이라는 것이죠.
이제 목회자에게 보내는 개인 서신입니다. 한 사람에게 보내는 서신이라는 거죠. 다른 서신서들은 공동, 이제 공동체에게 보내는 서신이죠. 교회를 향하여 보내는 이제 서신이라는 이제 이런 부분이 차이가 음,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목회 서신은요, 개인적인 표현, 사적인 감정, 또 사적인 사랑, 이런 것들이, 이런 표현들이 풍성하게 이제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비슷한 게 뭐냐면 기록 연대가 비슷한데, 예, 디모데 전후서나 디도서 모두 예, 바울이 이 차로 로마 감옥에 갇히기 전에 예, 이제 기록된 이제 그 시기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은 바울이 로마의 감옥, 로마 감옥에 갇혀 있는 그것으로 끝나죠. 이때가 로마 감옥 일 차 투옥의 시간인데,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년 후에 바울이 석방을 당합니다. 석방을 당한 후에 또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는데, 사도행전에는 삼 차 전도 여행으로 끝나는 걸로 기록되어 있지만, 기록되지 않은 그런 역사적 사실은 사 차 전도 여행을 했다라는 것이 정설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감옥에서 일 차로 투옥된 이후에 이 년 후에 이제 석방되고 사 차 전도 여행을 이제 마치고 이 차로 로마 감옥에 이제 투옥되는데 그 중간에 기록한 서신이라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공통점을 살펴봤는데 비슷한 시기라는 거고요. 이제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더 살펴보면요. 차이점은 디모데 전후서의 강조점은 목회자의 마음과 태도, 직무 자세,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강조점을 두고 있다 그러면, 디도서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더 중요한 강조점이 교회 조직을, 그러니까 조직에 대한 겁니다. 교회 조직을 어떻게 잘 갖추어야 하는가, 이제 이런 주제가 강조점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각 성에 장로님들을 세우는 것이 중점적인 강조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조직을 빨리 갖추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 이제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이 디도서의 강조점이 좋은 조직인데 결국 이제 교회 지도자인 장로님들을 잘 세우는 문제입니다. 이 교회 조직을 갖추는 것이 예, 교회 목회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교회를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고 또 안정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기반이 이제 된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살펴본 건요, 디, 디도서와 디모데전후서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제 두 번째로 가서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디도서의 기록 배경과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가 어떻게 기록됐냐면, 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일 차로 투옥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그것으로 끝이 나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 년 후에 이제 석방이 되고 이제 바울은 사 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했던 것처럼 서바나 지역으로 이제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서바나는 지금의 스페인 지역을 의미하는 거죠. 그 서바나에서 이제 그레데 지역으로 가는데, 그 그레데 지역에서 이제 전도를 하고 또 디도라고 하는 이제 목회자를 세워놓고 이제 바울은 골로새 지역으로 갑니다. 골로새를 돌고 에베소까지 갑니다. 에베소 지역에 가는데 그 에베소 교회도 역시 목회자가 필요했습니다. 이단들의 공격이 많았죠. 그래서 디모데라고 하는 목회자를 거기에 또 남겨두고 맡겨놓고, 그리고 자신은 빌립보 지역으로 갑니다. 이 빌립보 지역에 갔을 때 바울은 걱정합니다. 아, 그레데에 남겨둔 디도가 걱정이 되고, 또 에베소에 남겨둔 디모데가 기록이, 아니, 기, 걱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빌립보 지역에서 디모데 전서와 아, 디도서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편지를 보내는 거죠. 그리고 자신은 니고볼리를 거쳐서 다시 이제 로마로 가는데, 로마에 이제 이 차로 투옥이 됩니다. 로마로, 로마의 감옥에 이 차로 투옥되고 이제 죽을 날이, 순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쓴 마지막 서신이 디모데 후서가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디도서가 이제 기록이 되는데, 에, 목회자로 남겨둔 믿음의 아들들, 그러니까 자기가 전도해서 믿음으로 낳은 아들들이 걱정이 돼서 목회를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편지를 보낸 것이 이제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레데 교회, 거기에 문제점은 교회 조직이 아직 갖춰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바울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야 했기 때문에 지도자들을 빨리 세워라. 그런데 잘 세워야 된다. 이제 이런 내용으로 편지를 이제 쓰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서의 기록 배경과 과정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고요. 이제 세 번째 주제로 가겠는데요. 이 세 번째 주제는 디도서의 중심 주제들이 무엇인지, 디도서를 왜 썼느냐, 그리고 그 디도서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주된 내용으로 담겨 있느냐, 이제 이것을 살펴보면요. 이 디도서의 중심 주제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각 성의 장로를 세워라. 아, 그래서 교회 조직을 안정적으로 갖추어라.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데, 교회 조직이 꼭 필요한가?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또 성도는 주님 안에서 다 같은 형제 자매인데 장로님들을 세우면 이거 계급이 생기는 거 아니냐? 왜 주님 안에서 차등을 두느냐? 이제 이런 질문들이 이제 생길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음, 맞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주님 안에서 다 같은 형제 자매입니다. 이제 계급이라고 어, 이렇게 에, 생길 수가 없는 거죠. 그걸 만들면 안 되는 것이죠. 에, 그런데 에, 우리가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 아직 이 지구상의 교회와 성도들은 성숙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미성숙한 그런 신앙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한 천상의 교회에 이르기까지는 이 세상에서는 이제 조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지도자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교회가 질서가 잡히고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조직이 없으면 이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모래알처럼 뭉치기, 뭉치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훌륭한 지도자를 세우면 어떻게 되냐면 그 훌륭한 지도자 중심으로 교회가 하나로 뭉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훌륭한 지도자를 잘 선별해서 세우면 교회 전체가 그 훌륭한 지도자만큼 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됐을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형편없었지만 이제 모세의 그 훌륭한 영적 지도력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각성의 장로를 세워 교회 조직을 갖추는 이런 문제였고요. 두 번째 주제는 정통교리를 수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를 잘 지키는, 지켜라, 이제 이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 당시 그레데에는 거짓 선생들, 곧 이단들이 침투해 들어와서 공격을 했는데, 이제 이 그레데 섬에는 주로 율법주의자들의 공격이 심했다라고 합니다. 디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이 할례파라고 하는 건 율법주의자들이죠. 율법주의는 기독교 이단입니다. 정통교리가 아닌 것이죠. 정통교리는 이신득의입니다. 할례가 필요 없습니다. 율법이 필요 없이 믿음으로만 충분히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통교리를 수호하는 게 두 번째고, 세 번째 주된 내용은 그 복음의 진리, 정통교리에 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제 이런 주제가 되는 겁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복음의 진리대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삶을 살아라. 이제 이런 내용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디도서의 중심 주제 이 세 가지 오늘날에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제 말씀이고요. 건강한 교회 조직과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는 것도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힘써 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디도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합니다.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 풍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